네, 좋습니다. 방지민 씨도 왼쪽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향해서요. 네, 아, 좋습니다. 하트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방지민 씨는 또 차세대 엠씨 루키이고요. 또 요즘 예능에서 여러 가지 반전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멤버입니다. 네. 손인사도 한번 살짝 하고, 네, 좋습니다. 그대로 정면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가볍게 손인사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순함과 카리스마가 공존하는 멤버이기도 한데요. 네, 우리 청순하게 하트도 한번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 위에서는 머리카락 연기까지 펼치는 정말 그야말로 아티스트인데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이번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여기도 손인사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는 방지민 씨입니다. 네, 여기도 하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정말 꿈을 이룬 소녀에서 이제는 아티스트로 성장을 했는데요. 네, 자, 혹시 더 촬영이 필요하신 방향이나 포즈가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멀리 저 뒤쪽에 계신 기자님들 네, 한번 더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멀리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또 하트도 가보고, 네, 손인사도 네, 자유롭게 포즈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더 필요하신 분 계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민 씨도 이제 퇴장하셔서 무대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